연예계 소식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17년 만에 완전체로 재결합한 1세대 아이돌 그룹이죠. HTO가, 죄송합니다. H.O.T죠. H.O.T가 최근 화제가 됐습니다. 그룹 핑클 출신 옥주현 씨가요, 소속사 SNS를 통해서 이 H.O.T의 재결합을 아주 축하해줬는데, 글쎄요, 이 지금 방송을 통해서 과거의 1세대 아이돌들이 하나 둘씩 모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제 남은 게 핑클만 남았어요. SES도 결합을 했었고요. 강일홍 팀장님, 어떻습니까?
예. 이 지금 거론된 H.O.T가 가장 먼저 데뷔를 했었죠. 1996년.
네.
97년에 젝스키스하고 SES가 데뷔를 했고, 그렇습니다.
정말 추억의 이름들입니다. 네.
20년 넘었습니다. 옥주현 이제 중심으로 한 이효리, 이진, 성유리, 이 핑클은 98년입니다. 근데 1세대 아이돌 그룹이라 할 수 있는데, 하신 것처럼 핑클만 지금 재결합을 지금 아직 안 한 상태여서 최근에 H.O.T 그 재결합을 축하하는 걸로 봐서 혹시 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근데 이 핑클이 재결합을 하려면 사람들이 모여야 되는데, 효리 씨는 제주도에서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고요. 옥주현 씨는 뮤지컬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옥주현 씨는 사실 뮤지컬 무대에서 지금 거의 독보적인 아이콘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지금 뮤지컬 스타 중에 과거에는 뮤지컬 전문 배우가 주로 무대를 많이 섰지만 연예계에서 건너간, 예를 들면 개그맨 중에 정성화, 또 시아준수는 JYJ 출신이죠.
네. 네. 그렇죠.
또 조승우 씨도 배우와 겸하긴 한 뮤지컬 스타입니다.
그렇죠.
바로 옥주현 씨가 그 중에서도 굉장히 좀 자신의 입지를 갖춘 뮤지컬 흥행 스타 배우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옥주현 씨가 이 티켓 파워가 대단하다고 하는데 웬만한 작품 하면은 그냥 매진 사태라고 들었거든요.
예.
그 정도 이 매진 사태를 끌고 가면은 수입은 어느 정도 됩니까? 제가 죄송합니다만 옥주현 씨가 원래 본업이 가수인데 뮤지컬 배우로서 또 성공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수익을 밝히기는 좀 그렇고요.
아, 그래요?
어쨌든 뮤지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3월 17일부터 18일 콘서트가 있는데요.
네.
옥주현 씨는 티켓 파워가 굉장합니다.
네.
일단 그래서 우리가 나훈아 씨가 오픈하자마자 10분 만에 매진됐다고 그랬는데 2분 만에 다 매진이 됐습니다.
네.
17, 18일. 그만큼 티켓 파워가 세고요. 그만큼 개런티는 뭐 뮤지컬 배우 중에서는 스타급, S등급으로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확히 액수를 밝히기는 어렵지만요. 20만 관객을 끌어모으고 매출액이 200억 정도 되니까요.
네. 아.
거기에 가장 큰 기여를 한 뮤지컬 배우에게는 상당한 보상이 뒤따르겠다.
아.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근데요, 이 뮤지컬 퀸 옥주현 씨 무대에서는 모습이 어떤지 궁금하시죠? 저희가 아까 자료 화면으로 잠깐 보여드렸는데 실제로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꿈을 꾸고 함께 이뤄내고 최고가 될 수 있어. 너와 내 중경을 벗어나 저 끝날을 나가면 막을 순 없어. 그러니까 핑클 노래할 때와는 완전히 다른 음색과 음역을 가지고 있군요. 그런데 이 핑클의 옥주현 씨 말고 사실 뮤지컬에 먼저 데뷔한 아이돌 그룹의 멤버는 바다 씨잖아요.
그렇죠.
SES.
SES.
네.
사실 옥주현 씨가 뮤지컬 각종 시상식에서 여우주연상, 인기상, 뭐 신인 여우상부터 다 받았는데요.
네네.
당시만 해도 걸그룹 아니면 연예계에서 건너가서 뮤지컬 스타로 등극한 거를 이제 옥주현 씨로 꼽았는데 사실 말씀하신 대로 바다 씨가 더 먼저입니다.
네. 네.
먼저 진출해 있었고요. 바다 씨 역시 연기가 하고 싶었다 그러는데 그래서 나중에 연극영화과를 뒤늦게 전공을 했고 연기와 가수를 병행해서 합한 게 바로 뮤지컬 배우인데요.
네. 네.
거기에 대한 가수들의 희망이나 꿈은 굉장히 크고 그 옥주현 씨처럼 저렇게 정말 입지를 탄탄하게 갖추기는 또 쉽지 않습니다.
네.
근데 이제 뭐 SES도 그렇고 그 핑클도 그렇고 제가 대학 다닐 때 이제 한참 그 인기 있었던 걸그룹인데요.
나이를 짐작할 수가 있겠군요.
예, 그러니까 그 걸그룹 <laughs> 중에서 가장 이 가창력이 좋다라고 했던 이 가수가 SES에서는 바다 씨였고 핑클에서는 옥주현 씨였거든요.
네. 네. 효리 씨 아니었나요?
아니, 그러니까 효리 씨는 뭐 리드 보컬처럼 이렇게 노래는 많이 했지만 실제로 가창력 면에서는 옥주현 씨가 좀 앞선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역시 이제 노래를 잘하는 이 가수다 보니까 이 연기력이 뒷받침되니까 이제 뮤지컬로 이 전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부장차장, 그 다른 멤버들이 들으면 굉장히 서운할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른 분들 <laughs>
다른 멤버는 뭐 이 TV나 이런 그 영화에서 좀 성공을 거둔 그 측면도 있으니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뭐 자기 전공 잘하는 점을 따라서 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